안녕하세요. 닥터고의 어, 쓰리고TV 유치 고용근입니다. 어, 제가 용어 바꾼다고 했잖아요. 사실 골수줄기세포가 뭐 인터넷 제가 보니까 저, 저도 그랬지만은 쓰고 있는데 공식적이고 정확한 명칭은 골수 흡입 농축물입니다. 이게 비맥 그래가지고 비맥이 비, 비맥, 그래서 B는 bone, M은 marrow, bone marrow, 골수란 뜻이거든요. Bone marrow, 어, A는 aspiration, 흡입한다는 얘기예요. 뽑는다는 얘기. C는 concentrate, 그래서 bone marrow aspiration concentrate, 그래서 골수 흡입 농축물이 정답, 정확한 용어인 거고요. 네, 골수 줄기세포는 그 정확한 명칭이 아니에요. 그 이유가 제가 몇 번 말했지만 골수라는 것은 뼈에 있는 물, 그러니까 뼈에 있는 이런 피를 골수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골수는 많이 있어요. 뭐 저희가 뭐 흔히 말할 때 골반뼈를 이야기도 하고 하기도 하고 척추에 있는 골수도 얘기할 수 있고, 또는 무릎에 있는 이런 대퇴골과 경골도 어, 뼈 안에는 골수가 들어있어요. 근데 주로 이런 골수 농축, 골수 그 흡입 농축물은 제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게 이 골반뼈, 이 골반 있죠? 이 골반 누우면은 이 뒤에 볼록 튀어나온 뼈 여기에다가 있고 앞에다도 하기도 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골반에 있는 이런 골수하고 이런 이 무릎에 있는 이 경골이나 대퇴골에 있는 골수를 뽑기도 하고, 여기에 있는 이런 허벅지 뼈 있어요. 여기도 뽑아서 비교했더니 뭐 골반에 있는 골수나 이런 대퇴골이나 경골 이런 고관절에 있는 골수의 어떤 성분이 큰 차이가 없다라는 논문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수술할 때 골반이 불편하니까 여기서 뽑기도 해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뽑다 보면 양이 적기 때문에 대부분 골수 흡입 농축물은, 비맥이라는 것은 골반에서 뭐 누워서 뒤에서 뽑기도 하고 앞에서 뽑기도 해요. 이해하시겠어요? 뽑을 땐 이런 걸 해요. 저희가 혈액에 뽑을 때는 주사기를 쓰는 것처럼 골수를 뽑을 때는 뼈가 있기 때문에 좀 이게 굵은 재료들이 있어요. 뻗쭉하죠? 그냥 국소마취 뽑기도 하지만 환자분들 통증이 있을까봐 저희 병원은 주로 이제 그 수면 마취로, 우리 그 위내시경, 위내시경 할 때 수면 마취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하고요. 어, 절차는 이렇게 됩니다. 어, 환자가 와서 이런 비맥, 골수 흡입 농축액에 적응증이 되면은 환자가 날짜를 정하고 오셔서 수면 마취를 하고 이런 주사기를 이렇게, 이렇게 망치로 이렇게 뚝 치는 거예요. 그러면 쑥 들어가요. 뽑은 다음에 이렇게 주사기를 이렇게 연결, 연결 꺼는 거예요. 들어갈 때는 이런 날카로운 바늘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이걸 빼고 흡입해야 할 거 아니에요. 흡입하기 위해서 주사기를 이런 실린지죠. 이걸 이렇게 돌려서 쭉 뽑아 올리면은 피가 쭉 골수 따라 올라와요. 보통 한 이것이 이십 씨씨가 세 개 정도, 한 육십 씨씨 정도 뽑아가지고 이런 특수 키트가 있어요. 이 키트에다가 이 뽑은 골수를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어가지고 원심분리로 분리하면은 쭉 가라앉아요. 어떻게 가라앉냐면은 제일 무거운 게 있어요. 그 적혈구, 우리 적혈구 들어봤죠? 가라앉고, 그다음 중간에 가장 위에는 골수에 있는 물이 떠요. 혈장이 떠요. 그럼 중간에는 아주 얇은 게 떠요. 보통 한 십분의 일 정도 농축되기 때문에 보통 육십 씨씨를 농축하면 돌리면은 한 오에서 육십 씨씨 중간에 떠요. 그게 바로 저희가 쓰는 골수 흡입 농축물이에요. 골수 줄기세포가 아니에요. 이해하시겠어요? 그 이해하시면 되고, 제가 오늘 설명드린 골수 흡입 농축물 비맥을 가지고 무릎에 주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또 꼭 무릎만 주사하는 게 아니고 이 비맥 피알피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것들을 허리 디스크가 변성이 오거든요. 허리 디스크에 노화됐을 때 디스크에 놓기도 하고, 그리고 뭐 어깨에 놓기도 해요. 뭐 세계적으로 유행이 되고 세계적으로 학문적으로 인정됐다 하더라도 유독 우리나라만큼은 신의료기술이라는 그런 법적인 규정이 있어요. 어, 신의료기술 통과하지 않았다고 해서 불법은 아니에요. 다만 이게 그 한국적인 의료 시스템상에서 비용을 받지 못한다는 거. 이것을 뽑아서 어깨에 놓는다든지 허리에 놓는다고 해서 이게 불법이나 하든지 치료 효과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그건 많이 논문이 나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가 좀 까다로워요. 굉장히 의료 시스템 높은데 그런 제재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해하시겠죠? 자, 오늘은 또 조금 조금씩 설명해 드리려고요. 오늘은 과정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올라가 설명드릴게요. 자, 다음 시간에 기대해 주시면 저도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